안녕하세요. HAZZYS 담당 마케터 박하빈 대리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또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제가 아주 재밌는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선보이려고 합니다. LF에는 특별한 손님이 두 분 계세요. 한 분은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렸던 헤지스의 새로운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김훈 CD님이고요. 또 한 분은 아직 베일에 가려있지만 오늘 곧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랑 같이 오늘은 makeover 프로젝트를 함께 하실 텐데요. 과연 어떤 before에서 어떤 애프터까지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저랑 같이 즐겨주세요. 같이 가보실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아주 특별한 makeover 프로젝트를 위해서 저는 지금 명동 HAZZYS 플래그십 스토어에 나와 있는데요. 특별한 손님 한 분을 이제 곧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불러볼까요? 나와주세요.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스웨덴에서 온 한스 톰이고 LFE 퓨처테크 랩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센 토미님께 궁금한 점이 참 많은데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가 참 궁금해요.
한국어에 대한 관심 생겼고 한국에 와서 한국어 공부하려고 했는데 그냥 계속 있게 되었어요.
네. <laughs> 한국 친구 인터넷에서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게임 통해서요. 한 7, 8년 전 얘기
게임으로. 아, 7, 8년 전에 학교를 다니신 거예요?
공부하다가 그냥 한국이 좋고 그리고 사실 뭐 여자친구도 생겨서 떠나기 힘들어졌습니다.
네. 네. 아, <laughs>
그래서 그냥 스웨덴 대신에 한국에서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아, 혹시 어느 대학인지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서강대학교 컴퓨터공학과요.
아, 사실 이제 저희가 오늘 이 한센 토미님을 모시게 된 게 패션에 고민이 좀 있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특별히 모신 거거든요. 어떤 스타일을 좋아했는지가 사실 좀 궁금해요.
<laughs> 저는 콩대답게 <laughs> 그런 10대부터 계속 거의 체크 셔츠만 입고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뭐 공대남의 옷장에는 체크셔츠만 있다는 말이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우리나라만 그런 줄 알았더니 스웨덴도 똑같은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은 사실 체크셔츠를 입고 계시지가 않는데 그럼 스타일이 좀 변하셨네요?
네, 네, 네.
스타일이 좀 변하셨네요?
와이프 만난 다음부터 그렇게 조금씩 편해졌어요.
네. 아, 그럼 아내분께서 뭔가 이렇게 스타일링을 좀 해주시는 편인가 봐요.
네, 네. 제가 고른 것 중에 와이프가 그 다음 마지막 결정한 거예요.
네. 아, 이렇게 컨펌을 해주시는구나.
네. <laughs>
<laughs> 이렇게 깔끔하고 옷도 잘 입으시는데 어떤 고민이 있으셔가지고 저희를 이렇게 찾아오시게 된 걸까요?
회사 다닐 때랑 뭐 주말에 계속 같은 거, 회사 다닐 때랑 뭐 주말에 계속 같은 거, 같은 옷 입고 있어서 네, 뭔가 아마 주말에 뭔가 다른 거 입어야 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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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러면 오늘 한센토미님의 어떤 비즈니스 캐주얼을 주말에 와이프와 아내분과 함께 로맨틱한 데이트를 할 때도 입을 수 있는 룩으로 바꿔보는 그런 makeover 프로젝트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네.
도전!
도전!
<laughs> 토미님의 패션 고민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제가 이 고민을 해결해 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저는 그런 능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헤지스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김훈 CD님을 제가 모시고 오늘 토미님의 고민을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지금 헤지스와 일을 하고 있는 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아마 모든 세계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패딩턴 베어입니다. 같이 이제 영국적인 걸 보여줄 수 있는 뭐 트렌치에 들어가 있는 영국의 유니언 잭이라든지 캐주얼뿐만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스웨터에도 캐릭터가 들어가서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토미한테 한번 권해주고 싶거든요. 제 옷을 입으면서 한번 같이 보기로 하죠. 첫 번째로 선택한 자켓은 네이비 블루 자켓인데요. 보시기에 굉장히 단정해 보이죠? 하지만 이 제품은 PK, 그 니트로 된 거기 때문에 단정해 보이지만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네이비 블루 자켓과 그 스트라이프 셔츠를 한번 선택해 보았고요. 그래서 한번 또 try 해볼까요?
네.
예, 첫 번째 아웃핏은 니트로 제작된 네이비 블루 자켓인데요. 네이비 블루 자켓과 pinstripe 그리고 chino, 굉장히 traditional한 그 preppy look인데요. 같은 자켓을 가지고 주말에 나갈 때는 어떻게 또 변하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죠. 캐주얼 look은 스프링 2021에 저희 헤지스와 같은 가족이 된 패딩턴으로 가벼우면서도 또 정장 자켓 같지만 같이 입었을 때 어떤 look이 나오는지 한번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Hope you like it.
네이비 자켓은 그대로 쓰는데 과연 그러면 주말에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가 너무 궁금한데요. 불러볼까요?
토미 나와주세요. <laughs>
와! <laughs> 이게 아까 그 같은 네이비 자켓이 맞나요? 요즘 이렇게 이런 그 트레이닝 팬츠에 이렇게 easy하게 입는 게 또 트렌드잖아요.
네. 그렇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무래도 모든 활동이 많이 제한이 되었기 때문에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working from home, 집에서 일하면서 입을 수 있는 옷, 아니면 또 one miler라고 해서 그 근방을 갈 때,
네. 그렇죠. 재택근무하면서도 일할 수 있는. 네. 네. 집에서 편하게 있다가 아내분과 함께 데이트를 나가도 전혀 손색 없는.
네.
네, 그렇죠?
여기에서 뭔가 조금만 더 CD님이 로맨틱한 포인트를 하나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활용점정이라고 해서 뭔가 하나가 빠졌죠?
네.
그러면 한번 재밌게 표현해 볼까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굉장히 컬러풀한 걸 좋아하는데 지금 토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단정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재밌는 캐릭터도 있지만, 그러고 보니까 또 이 패딩턴 베어도 똑같은 걸 입었네요. 한번 걸쳐주기만 해도
한번 같이 보여볼까요?
색감을 더해주기도 하면서 굉장히 또 편안한 느낌도 줄 수 있고, 만약에 이렇게 걸어가시다가 와이프가 춥다 그러시면 이렇게 걸쳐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가 있겠죠?
와. 네. 이게 제일 포인트네요.
네.
네.
<laughs>
이게 제일 포인트였어요, 여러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써먹으시길 바래요. CD님께서 고민 해결은 해주셨는데 뭔가 내가 토미한테 한 가지 팁을 더 주고 싶다.
이걸 한번 걸쳐보는 건 어떨까요? 오히려 저보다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와, 어떻게 이렇게 <laughs> 굉장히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자켓인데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laughs> 네, 잘 어울리네요.
한번 이렇게 뒤로도 한번 돌아주세요. 와.
여러 컬러가 섞여 있어도 그렇게 과하지 않고 잘 어울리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좋고 굉장히 편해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와, 사실 이렇게 컬러가 많이 들어간 옷은 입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잘 안 입어요.
<laughs> 처음 입어보시는 것 같은데 아까 CD님이 말씀하신 대로 one step은 그 네이비 자켓의 오렌지 니트였다면 이건 이제 두 걸음을 나간 거예요.
네.
두 스텝을 나간 건데 오늘 같은 날 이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rowing을 하러 갈까요?
<laughs>
그러면?
rowing을 한번 하러 갈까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자, 가볼까요?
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makeover project 아주 성공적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또 소감을 한 번씩 들어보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떠셨어요, 오늘?
저는 재밌었어요.
<laughs> 네.
새로운 스타일도 입어볼 수 있어서
아내분께서 어떻게 반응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가면?
처음에 조금 어색할 것 같아요.
네.
조금, 네, 평소랑 엄청 다른 스타일이라서.
<laughs> 네.
네.
CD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고민 해결해 주시면서 어떠셨어요?
또 남의 고민까지 들어주는 거는 제가 사실 걱정을 했는데 또 모델이 좋으니까 옷이 좋으니까 잘 맞네요.
아하. 네. <laughs>
그래서 very easy to work with.
오늘 정말 이렇게 두 분 모시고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언제든 이 헤지스 저희 직원분들을 통해서 스타일에 대한 조언과 어떤 그 해결을, 고민 해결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명동 헤지스 플래그십 스토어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고객분들한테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하나, 둘, 셋.
다음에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